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관심법으로 보아하니 딸라들 안녕. 야, 야, 야. 누구, 누구, 누구냐 말야. 누구냐 말야.
4달러.
누구, 누구, 누구냐 말야. 누구냐 말야.
예.
쭉쭉 사딸라 내 딸라들 미소 질때 행복은 더블 클릭 클릭 좋아해줘 모두 다들 행복한 박자 테러 영철 마블.
영철마불. 예.
김영철!
누구, 누구, 누구냐 말야. 누구냐 말야. 딸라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저는 어제 여러분들 만나려고 오늘 새벽 3시에 깼어요, 잠이.
와. 김영철 선생님 실물로 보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잘생겼다! 잘생겼다는 당연하고, 그 다음. 네, 동안이시고, 그 다음. 선하게 생기시고, 그 다음. 카리스마가 있다. 네, 우리 또, 네, 초등학생 친구가 카리스마를 얘기했습니다.
카리스마 하면 4달러!
<laughs> 자, 첫 번째로, 네, 준비한, 네, 코너입니다. 자, 영철에게 물어봐! 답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과연 작성을 했어요.
살아오시면서 가장 큰 시련이 있으셨다면 무엇을 꼽으시겠나요? 좀 아픈 얘기인데 15년 전에 제가 아내한테 이혼해달라는 얘기를 듣고 전 그때 큰 충격을 받았죠. 지금은 이제 아내하고 잘 살고 있습니다, 다시.
네. 가보실까요? 자, 우리 딸라분들이 궁금한 게 정말 많습니다.
넌 내게 모욕감을 줬어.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선생님, 하시고 싶으셔서 이거 뽑으신 거 아니에요?
예. <laughs>
BGM까지. 저한테 왜 그러셨어요? 말해보세요.
넌 내게 모욕감을 줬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 영화로 인해서 오늘날까지 이렇게 넌 내게 모욕감을 줘서로 여러분들한테 회자되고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아하셔서 너무 기분이 좋고 떳떳한 배우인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굉장히 그 영화를 보면서 아빠 수고했어요 라는 말을 처음 들어봤어요. <laughs> 완벽 동안의 비결. 가로 열고 타고났음 제외 가로 닫고. <laughs> 뭐 다른 건 없어요. 그냥 잠 잘 자고 잘 먹고 숙변 잘하고. <laughs> 좀 왠지 모르게 배우는 가지고 있는 주름 하나하나가 자기의 인생인데 그걸 감춰서 뭐
아, 그렇죠. 아, 네. 자동 박수가 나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는 얼굴을 좀 이렇게 두들겨 줍니다. 좀 이렇게 긴장하라고. 또 이 팔굽혀펴기를 하루에 100번씩 합니다. 그러니까 30번씩 세 타임으로. 그거는 꼭 지키려고 노력을 해요. 지금 제 나이에 뭐 이 정도면 괜찮죠. 뭐. 배우님 특유의 쩌렁쩌렁 발성 방법 어떻게 터득했나.
네, 아우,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네. 73년부터 방송국 들어가기 전까지 연극을 했어요. 그때는 집이 저 안양이었어요. 종점에서 내려서 집에까지 걸어가는데 한 30분 거리는데 밤에 들어갈 때는 소리 소리 지르면서 들어갔어요. 목에서 피가 날 정도로 소리를 지르고, 제가 차를 샀을 때 그때 차 속에서 항상 소리를 지르고 다녔어요. 그래서 아마 목소리에 힘이 있고 또 이렇게 울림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제 또 하나 더 붙이자면은 옛날에 그 박근영 씨가 저한테 영철아, 눈이 너는 굉장히 무섭게 보이는데 무서운 걸 깊게 보이려면은 밤에 촛불을 봐라.
네네.
집에 가서 촛불을 켜놓고 불 다 끄고 그 촛불을 하루에 한 1시간씩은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눈을 변하게 하는 것보다도 집중력을 만드는 거죠. 아마 여러분들도 배우 수업하는 분들이 아니시지만 가끔씩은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저 최고 선배 중에 이순재 선생님 계신데 그분은 아침에 눈을 뜨면요 51개 주를 영어로 되새김질을 그렇게 하신대요.
네네.
아침에 눈을 뜨면. 왜? 치매 안 걸리시려고.
어,
그리고 외는 거 잘 외시려고 집중을 하기 위해서. 저도 아침에 일어나면 꼭 하는 게 있는데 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거를 한 번은 합니다. 그래야지 속삭이듯이 말을 해도 시청자한테 쏙쏙 전달이 됩니다. 그 안 보이는 데에서 조그마한 노력은 꼭 해야 돼요. 특히나 이 기본은 꼭 자기가 항상 만지고 가야죠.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거짓말 탐지기를 우리 선생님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나는 표정 하나도 안 바뀌고 참을 수 있다! 그러면은 진실로 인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을 수 있으시겠어요?
영철 마불 할 때 여러 그 우리 동생들하고 갔을 때 거짓말 탐지기를 했었는데 이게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지금까지 봤던 여배우 중에 가장 예쁜 사람은 내 아내 이문희다.
그렇다.
자, 그러면 한번 진실인지 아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실이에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네, 선생님이 네, 말씀을 하시고, 네, 동공은 약간 흔들리셨어요. 다시 태어나도 혹시 지금 이문희 선생님과 결혼하시겠어요?
다시 태어나면.
자, 동네 한 바퀴보다 영철 마불 촬영할 때가 더 즐겁고 재미있다.
그렇습니다.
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영철 마불은 나이가 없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진솔하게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것은 영철 마불이 동네 한바퀴보다는 더 내 마음이 와닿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진실인지 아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거짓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였습니다. 이거 거짓 아닙니다, 진짜. 아니 뭐 제가 뭐 이 자리에 있어서 영철 마불 촬영이 더 즐겁다고 하는 게 아니라 솔직하게 거짓이 아니고 진솔하게 보이기 위해서 우리 작가가 뭐 써주는 거 있는데 사실 저는 그런 거 잘 안 봐요.
네네.
여기 오는 것도 사실 안 봤습니다. 좀 서툴더라도 한 얘기 또 하더라도 안 보고 진솔하게 그냥 모자르면 모자른 대로 이게 좋지 않겠냐 해갖고 오늘 그냥 그대로 나왔습니다.
자, 또 팬미팅 하면 빠질 수 없는 순서가 있죠. 바로 우리 선생님을 빛내주기 위해 게스트 분들께서 또 오셨어요. 혹시 알고 계셨어요?
사실 저는 그런 거 잘 안 봐요. 여기 오는 것도 사실 안 봤습니다.
모르셨어요?
아니 팬미팅은 나 혼자 하는 거 아니에요?
혹시 선생님 누가 오셨을 것 같아요?
아, 글쎄요.
아내분이 오셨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디서 듣고
그 우리 영철 마블 댓글을 보면요.
네네.
심영이하고 뭐 조인을 해라.
아.
어? 얼핏 그냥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은 누가 오셨을 것 같아요? 이병헌? 자, 첫 번째 게스트 손님. 음악이 나오면은 첫 번째 게스트 손님이 등장을 하실 거예요. 자, 음악 주세요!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 줄 아니?
자, 대한민국 최고의 명품 조연 우리 이한위 배우님 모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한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우리 이한위 선생님께 질문은 네, 잠시 후에 네, 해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 게스트가 또 있어요.
에?
두 번째. 자, 여러분들 누가 오셨을 것 같아요? 치명 선생님이요?
어?
김학철 선생님? 네? 상하이조! 오, 상하이조! 오, 상하이조를 아시네요. 자, 두 번째 우리 게스트 분도 네, 음악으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게스트분 음악이 나오시면 나오세요. 음악 주세요! 자, 두 번째 손님은 과연?
야, 영철 마블은 꺼지지 않습니다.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내년 봄에 여러분 꼭 봬요. 감사합니다.
It's too late now to turn around and back again. I made my bed and now I lay my head in it. I'm no good at being good, but I never said I was. And I feel misunderstood.